아이템베이에서 린저씨들을 위한 파격적인 세 가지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판매 수수료가 영 원, 구매 금액의 오 퍼센트 최대 이만 원까지 마일리지를 payback해드리고 있고요. 전자계약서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겜토르 코드 입력 후 아이템베이를 거래하신 분들 중 한 분에게 오월 삼십일일 추첨을 통해 에어팟 삼 세대 블루투스 이어폰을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아이템베이 이용으로 많은 혜택 챙기시기 바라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스킬, 신화 변신 이력, 매스 뮨까지 보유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고스펙 법사 매물입니다. 신화 변신 이력과 TJ 리스트에 또 엄청 좋은 전설 무기가 들어있는 매력 넘치는 법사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오백이십칠 번 매물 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 레벨에 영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스물네 개, 하프 엘릭서가 천백오 개 중에 오백팔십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데미지에 열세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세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일곱 포인트, 스턴 내성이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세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공포 내성이 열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스펠 파워에 다섯 포인트, 마법 관통에 다섯 포인트 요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요. 엘릭과 하프 엘릭이 법사로서 최고 수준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지휘관의 투구와 축칠 오시리스의 지팡이, 축복 옵션은 인트 일에 땅 속성 데미지 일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축칠 리치의 로브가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추고 웨링의 가죽 부츠와 추고 살라의 각방과 축칠 뱀파이어 망토, 축칠 시어의 각성심한, 추고 선장의 잿빛 장갑, 그리고 축 오고 킹의 벨트, 축복 옵션은 마법 명중 일에 물리방어 일, 무게 보너스 오십이고요. 그리고 축 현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마법 명중 일에 물리방어 일, 물약 회복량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루딘의 저주 각인을 보유하고 계시고 호루스의 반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지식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계시고 이어서 악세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와 칠 빛나는 지식의 경갑, 오 사냥꾼의 휘장과 축 칠 보랏빛 귀걸이, 축 육 붉은빛 귀걸이, 쌍축 육 방어 반지와 육 방어 팔찌, 그리고 룬이 빵꾸가 나있지만 티제이 때 사 지식 룬을 복구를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축이 민첩의 룬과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을 장착을 하고 계시고 인벤토리 이어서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십이만 개, 인코가 구만 개, 병코가 오만 개가 있으시고 수호석 두 개와 축 칠 가디언의 투구, 오 흑장로의 로브와 축 칠 흑장로의 샌들 각인, 그리고 추고 신성한 지식급반, 그리고 호루스의 반지 각인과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을 이렇게 보유하고 계십니다. 스펠 세팅과 사냥 세팅을 할 수 있는 장비들도 이렇게 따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추가 악세로는 축사 지혜 반지, 추고 지혜 반지, 그리고 추고 푸른빛 귀걸이를 이렇게 따로 또 보유하고 계십니다.
밑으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은 명법군왕의 인장 여섯 개, 그리고 pure elixir가 다섯 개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오만 봉부가 일 층, 사 층, 육 층, 칠 층 이렇게 네 개를 또 보유하고 계십니다. 많은 인형 코인 단지와 그리고 각종 충주문서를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젤데이, 그리고 각종 드다, 깡드다가 삼백삼십 개가 있으시고요. 오만 시간 충전석이 팔십일 개, 잊혀진 섬 시간 충전석이 열세 개, 그리고 에스카 시간 충전석이 열한 개 이렇게 또 서비스로 넣어두셨고요. 깨알 같은 오만 이 층 부적과 오만 삼 층 이동 부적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쌍 방어반지, 방어 팔찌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마법 데미지가 오십칠, 마법 명중이 육십, 스펠 파워가 구십육인데요. 아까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장비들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스펠 세팅으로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펠이 백삼까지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엠피 회복틱, 마법 방어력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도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육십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오십삼, 스턴 적중은 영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이 퍼센트인데요. 배지와 암흑반지 한 짝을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십칠 퍼센트까지 증가를 시킬 수가 있으십니다. 공포 내성은 십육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칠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이어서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네 개, 드래곤 슬레이어, 철의 아툰, 지옥의 데스나이트, 팬텀 나이트 굉장히 좋은 전설 변신 베이스를 보유하고 계시고요. 드래곤 슬레이어는 변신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시고, 지옥의 데스나이트는 중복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개 중에 사십구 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엄청난 영웅 장판이 깔려져 있고, 거기에 또 본주님께서 이렇게 대기만성이 완료가 되어 있다고 어필을 해주셨습니다. 영웅 중복 같은 경우에는 없으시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영변각성은 아홉 개가 되어 있으시고, 희귀변신은 백칠 개 중에 백삼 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없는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캐릭의 큰 매력 포인트, 신화 변신 이력을 일 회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전설 실패력은 십육 회, 영웅 실패력은 육 회 누적이 되어 있으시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세 개, 타락, 유니콘, 그리고 암흑대장로 세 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암흑대장로가 각성이 되어 있으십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계시고요. 영웅 중복은 없으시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커츠와 그리고 질풍의 샤스키 요 두 개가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시고요. 희귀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 풀이기 때문에 또 기사 파크만 획득을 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스펙이 증가가 되는 거고요. 전설 실패력은 십오 회, 영웅 실패력은 빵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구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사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삼천사백오십오부터 물방이 열일곱 개, 그리고 마법 데미지가 일곱 개, 데미지 깡 reduction이 열 개, int 컬렉이 열세 개가 되어 있으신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해 놓으신 상태시고요. 스펠 파워가 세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 이어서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이 여섯 시, 마프르 문양이 여덟 시, 사이아 문양이 일곱 시, 그랑카인 문양이 열 시, 열 시인데 강화 횟수가 십사 회, 남은 칸수가 여섯 칸, 그랑카인 문양 풀 확정이고요. 아이나사드 문양은 여섯 시까지 되어 있으십니다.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천삼백오십사 포인트가 남아있으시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그리고 Ice Strike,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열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까지 총 열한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총 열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여섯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십니다. 이실로테 수호성은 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자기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십니다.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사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신데 전부 다 녹색으로 깔맞춤을 하셔가지고 색상 매칭 보너스를 획득해 두셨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웨링을 소환할 수 있게 됐고요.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구 전설 스킬 중에 칠 전설 스킬을 획득을 하고 계시는데 Mass Immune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영웅 스킬은 열세 개의 영웅 스킬 중에 열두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으셨고요. Holy Swift Ancient와 Black Hand가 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으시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스트라이크 그리고 어드밴스 스피릿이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으시고 Berserkers가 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스킬까지 보여드렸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전화번호 계정이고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티제이 리스트에 게랭이 지팡이와 사지식룬 오 지휘관의 휘장이 들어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게랭 지팡이를 복구를 받으시고 칠 오시 지팡이 오신성 지식각반을 판매를 하시고 그 판매한 걸로 안타 마력을 구하시면은 합리덕이 백이십까지 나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이 굉장히 많았죠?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비각템들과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비각템들을 전부 다 합산한 결과는 백십일만 삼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천이백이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삼천구백칠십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이천이백이십육만 원과 몸뚱이 삼천구백칠십사만 원을 합친 통으로 육천이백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변신 베이스와 좋은 인형 베이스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신화 실패 이력을 보유하고 계셔서 이번 티제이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리더 컬렉이 열 개에 인트 컬렉이 열세 개, 좋은 템커를 등록을 해 놓으셨고 그랑카인 문양 풀 확정에 마프로 문양이 여덟 시, 문양 또한 훌륭합니다. 일 신화 스킬에 매뮨을 포함한 칠 전스, 십이 영웅 스킬, 흠잡을 곳 없는 빵빵한 스킬을 보유하고 계시고요. 엄청난 베이스에 신화 변신 이력과 일 티어 전설 무기가 티제이에 들어있어서 TJ 쿠폰을 받고 더욱더 매력적인 법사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춘 법사 매물이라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오백이십칠 번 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